오십 대 이상 시력이 흐려진다면 꼭 의심해야 할 질환, 망막 전막. 망막 점막은 시력 저하의 원인이지만 방치하면 회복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이상에서 시야가 흐려지거나 글자가 휘어 보인다면 망막 점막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망막 점막은 망막 위에 막이 생겨 시야가 왜곡되고 시력이 떨어지는 질환으로 최근 환자 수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자각이 어렵고 방치할 경우 수술로도 회복이 어려울 수 있어 조기 진단과 적절한 치료 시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망막 점막의 원인, 증상, 자가 진단법, 치료 시기까지 삼 분 안에 쉽게 알려드립니다. 눈 건강이 걱정된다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망막 점막이 뭘까? 혹시 요즘 한쪽 눈이 흐릿하게 보이거나 직선이 휘어져 보이시나요? 오십 대 이상이라면 망막 점막일 수 있습니다. 일. 망막 점막이란? 망막 점막은 망막 위에 얇은 막이 생기면서 시야가 뒤틀리거나 흐릿해지는 질환이에요. 특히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황반 부위에 자주 생기죠. 주로 오십 대 이상에게 생기며 최근 환자 수가 빠르게 늘고 있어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망막 점막 진료 환자는 이천이십일 년 약 이십이만 명, 이천이십이 년 약 이십오만 명, 이천이십삼 년에는 약 삼십만 명까지 늘며 꾸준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오십에서 칠십 대에서 발생해 중장년층이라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주요 증상은? 대표적인 증상은 왜곡시입니다. 글자가 흔들려 보이고 직선이 휘어집니다. 한쪽 눈만 진행되면 자각하기 어려워서 자주 놓치게 되죠. 자가 진단법으로는 한쪽 눈씩 가려보며 시야를 확인해보세요. 삼. 어떻게 진단하고 치료하나요? 안과에서는 악트라는 검사를 통해 정확히 확인할 수 있어요. 초기엔 지켜보기도 하지만 시력 저하나 일상생활에 불편이 생기면 막을 제거하는 수술을 고려합니다. 다만 너무 늦으면 수술해도 시력 회복이 어려울 수 있어요. 함께 수술 가능한 백내장. 망막 점막은 백내장이 동반되는 경우도 많아 필요시 두 질환을 동시에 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 전 충분한 상담을 통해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망막 점막은 실명까지 가는 경우는 드물지만 치료 시기를 놓치면 평생 불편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검진, 그리고 이상을 느끼면 바로 서울강안과의원에서 진료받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눈 건강 정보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